어떻게?
엄마 사탕 인사 인사 삐 했고 엄마 이렇게 했고 음 태가 지어.
응? 응? 어, 그렇게 했는데 사탕 뽑았어?
응.
사탕 못 뽑았지? 그래서 어떻게 했어? 못 뽑아서? 앵앵 울었지?
응.
속상했어?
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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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렇게 울었어? 그렇게 울면 돼, 안 돼?
응.
안 되지. 근데 속상한 마음이어서 그렇게 울었어?
응.
다음에 속상하면 엄마 하나 사주세요 이렇게 말하는.
엄마, 노란색 입어.
어. 어.
노란색, 이제 노란색 입고 싶어.
노란색 입고 싶어?
응.
어떤 노란색?
이거 또 사자.
음.
안 떠서 엄마 안 먹을래?
어떤 거?
모모 사탕?
모모 사탕이 또 있어?
응.
어, 괜찮아.
안.
그건 다른 친구 오면 주자.
뭐야? 저희 친구 어서. 저희 친구 어서. 코 오빠 있어.
그거 오빠 줄까?
응.
그래.
응, 코 오빠 같이 놀자.
그럴까?
응. 응, 응, 자, 많이 많이 먹고 가자.
음.
응, 사탕 갖고 갈까?
음.
응, 응. 엄마, 오늘 좀 집에 가자.
음. 지금 여행 가서 콩 오빠 지금 집에 없대. 나중에 집에 오면 가보자.
응.
음.